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공생애 중 중요한 일을 하실 때면 산으로 가셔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사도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기도를 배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 백이십 명의 제자들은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에 전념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강림하셨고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로 오순절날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제자들이 기도하자 표적과 기사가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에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습니다. 사도들이 공회로부터 위협을 당하자 제자들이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 옥중에 있을 때 가이사의 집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자신을 위해 기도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담대히라는 말이 반복적으로 사용된 것은 아무리 강한 기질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탄의 공격에 마음이 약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의 삶에서 기도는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느라 바쁘다 보면 기도의 중요성을 잘 알면서도 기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급성장하면서 사도들이 해야 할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사도들에게 기도는 만사를 제쳐놓고 힘써야 할 가장 중요한 직무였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과부들을 돌보는 일로 인해 기도할 시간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위기를 느낀 사도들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사도들은 자신들의 일이 기도와 말씀 사역인 것을 밝히며 확고부동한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어떤 선한 사역도 기도와 말씀 사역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다는 사실을 선포한 사도들은 이후 일곱 집사들에게 교회 일을 맡기고 기도와 말씀 사역에 전념했습니다. 기도가 중요한 것은 사도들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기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사역이 중요하지만 사역에 몰두하느라 기도를 잃어버리면 그 사역은 생명력을 잃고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는 바쁠수록 예수님처럼 물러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긍휼을 여는 열쇠이며 사탄의 침입을 막는 자물쇠입니다. 이를 잘 아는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들에게서 기도를 빼앗아가려 합니다. 사탄의 최대의 관심은 사람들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기도 없는 성경 공부, 기도 없는 봉사, 기도 없는 종교의식에는 안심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수고를 비웃고 조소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는 두려워 떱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에게 어떤 사람이 물었습니다. 성도들에게 꼭 남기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첫째도 기도, 둘째도 기도, 셋째도 기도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의 중요성을 다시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쁠수록 오히려 더 기도에 힘쓰며 기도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